안녕하세요. 자두한쌤입니다. 자두농장입니다. 오늘이 12월 5일인데 저희들은 이제야 무를 수확합니다. 아이고 참 무가 똘망똘망합니다. <laughs> 그래도 어제 그저께는 무요 하나씩 뽑아가지고 생채를 해 먹었더니만 엄청 맛이 있더라고요. 바로 뽑아가지고 바로 생채를 해 먹으니까 너무 싱싱한 것이.
그럼 다음번에 와서 베개 놔놓는다.
그러면 갑바로 덮어 놓을까요? 뽑지 말고 그냥 뽑아가 묻어 놓을까? 어쩌고요?
이거? 이거 옆에다가 보온재 저기 저쪽 밭에 가서 갖고 옆에 이 알이 별로 안 크거든. 요것도 별로 안 큰 것 같은.
저 집에, 시골 집에 지금 두꺼운 보온재가 많이 있거든요. 벌통 덮던 거.
예.
그거 가져와가 덮어 놓을까요, 그만?
옆에 이렇게 볼에다가 해놓으면 알이 짧다. 이게 알이 짧기 때문에.
둘레에 여기 지금 고추 지지대를 많이 이렇게 뺑 돌려가면서 해놨는 이유는 유기견, 동네에 뭐 유기견들이 많이 돌아다닙니다.
예.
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그 개가 잘 못 들어오도록 하려고 <laughs> 제가 이렇게 펜스처럼 고추 지지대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돌려놨습니다.
이거 빼지 말고.
아유, 그건 제법 크네요.
좀 이게 싱싱하니까 가져가야겠다.
아이, 그게 제일 큰 것 같아.
이게? 응.
잎은 얼었지만은 안에 속은 안 얼었겠죠. 아래게 생채 먹었을 때도 괜찮았으니까.
달더라고.
자, 이제
물을 안 줘가지고 그래.
당근을 뽑아 보겠습니다. <laughs>
물.
아, 지난번에 뽑아봤을 땐 제법 컸는데요. 요 남아있는 것들은 요렇게
당근. 근데 당근이 너무 맛있어.
요 똘망똘망해도요,
연하고. 아이고, 쭉쭉 뻗었으면 좋을 텐데.
먹어보니까 참 맛은 좋아요. <laughs>
아, 제대로 된 당근이 없는 거 아니야?
아, 진짜.
아니, 제법, 지난번에 뽑아먹는 건 제법 컸잖아요. 오이처럼.
응. 근데, 아, 지금 안 되겠는데.
아, 지금은, 지금 날이 추워가서 더 이상 크지, 당근, 그래.
아, 이만했는데, 지난번에 그래. 그래, 안 그래도,
요런 것들은 참 맛있어요.
이걸, 내가 있잖아. 이 잎이 너무 무성하길래 잎을 좀 잘라줬거든. 그랬더니 잎 자르는 게 아니야. 가만 보니까. 잎 자르면 잎이 많아야 이 뿌리도 크네.
어휴, 어휴.
오, 오, 성공. 오, 갈수록
올해 당근을 처음 심어서 요렇지만은, 이제 올해 좋은 경험을 했으니까 내년에는 좀 더,
좋아지는데? 당근 잘 심어, 잘 해가지고.
좋은 품질로 수확하지 않을까.
근데 너무 맛있어.
<laughs>
연해가지고. 아삭아삭아삭.
아, 이 마트에, 직접 마트에서 사지 않고, 요 뽑아가지고 바로 식혀서 먹으면은 정말 싱싱하고 맛있습니다.
어. 근데 이거 앞집에, 앞, 너무 이래가 앞집에 사면 좀 못 들겠지. 너무 자라가지고 이거 <laughs> 좀 부끄러워갖고. 안 심으면 좀 너무 잎만 무성하네.
아,
한 번만 뽑을걸.
오,
오, 크다.
오,
엄청 크네. 그러네. 크다. 내가 잎을 별로 안 떼서 안 잘라줬네.
오.
크다, 그지? 뭐, 아직.
요거는 보온재 가져가 덮어 놓읍시다. 그러면은 남아 있는 거는 냉장고 여놨는 거 보다가 다음에 또 와가지고 땅속에 있는 거 캐먹는 게 더 싱싱하니까.
응, 응. 그럴까?
자,
이야, 이거 씨 2,500원인가 3,000원인가 주고, 지난번에 또 우리 많이 뽑아 먹었잖아, 맞지? 근데, 이건 두 번, 세 개가 뽑아먹.
오, 당근 수확했습니다.
이게 연할 때가, 응. 알맛 때가 갈까? 쓰레기가 엄청 많아가지고 안 되겠다. 이만큼 잘라야 돼.
이거는 갓입니다. 좀 늦게 심어서 그런지 아직.
처음에 심었는데 실패해가지고 다시 심었잖아.
예.
응.
아이, 그때는 너무 가뭄이 심해가지고 심어놨는 것들이 올라오도 안 하고 말라 죽고 해서
몇 개라도 뿌렸더니.
갈아넣게 또 다시 뿌리는 게 이 정도로 자랐습니다.
오늘이 12월 5일인데 무,
어머, 어머, 어머.
당근, 갓 이렇게 수확해 봅니다. <laughs> 아침에 보니 얼어가지고, 얼었지만은
잎이 얼어서 말랐어요. <laughs>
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. 시금치는 그렇게 아마 더 달고 맛있는데 갓은 모르겠습니다.
가슴 얼었어. 그 옆에 위에는 얼어가지고.
자, 농막 앞에 자두나무 두 나무 베어내고 그 자리에 이렇게 갓, 무, 당근을 심었습니다. 자두나무 큰 거 두 나무 베니까 뭐 제법 공간이 확보돼서 내년에도 계속 요 자리는 나무를 더 심지 않고 채소 심는 자리 할 예정입니다. 갓도 올해 처음으로 심어봤고 당근도 처음으로 심어봤습니다. <laughs> 첫 수확을 합니다. 자돈심이었습니다.